잘 타네, 이제. 천천히도. 천천히도 잘 타네.
아, 그래? 와, 왜 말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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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이는 수영이 추월하기 없기. 늦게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자.
추월하지 말라고?
어. 추월하면 반칙. 한 두 바퀴만 더 돌고 저기 넓은 데 가가지고 한 세 바퀴 돌고 그래 집에 가자. 자전거 타면서 시합하면 안 돼. 누가 빨리 간다 이런 거는.
무게 늦게 가면
어.
해도 돼?
늦게 가는 시합은 해도 돼. 늦게 가면서 중심 잡아야지. 빨리 가면은 중심은 잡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천천히 가면서 중심 잡는 걸로 해야지.
아까 저기 있는 항아리 있잖아. 저기는 주황색.
어, 토기.
저거
어휴, 수영이 그래도 이제 천천히 잘 타네.
엄마 볼게.
어?
엄마 항아리랑 항아리 조금 깼거든. 그래서 항아리 바꾼 거.
저기 이제 넓은 데로 가보자. 너희들 원래 타던데.
엄마랑 같이?
어, 요 앞에 여기. 재영아, 너는 글로 가면 타이어 잘못하면 상한다.
그럼 저쪽으로 갈게.
어, 니는 타이어가 약하기 때문에. 어, 이제 한 바퀴 돌아봐. 두 바퀴나 돌아봐, 이제. <clears throat> 수영이 이제 누나 따라가봐. 누나 따라가.
이제 한 바퀴만 더 돌고 가자, 집에. 어?
있잖아.
어.
누나가 턴에서 나랑 부딪힌 건데 누나가 나보고 가까이 오지 말래.
네가 뒤에 따라갔냐?
어, 누나 아빠가 뒤에 따라가면.
어, 뒤에 따라가면 되는데 앞에서, 어? 수영아, 이제 빨리 안 가고 가면 네가 뒤에서 조금 더 거리를 더 벌려줘야 돼. 됐어, 조용.
알았어, 미안해.
한 바퀴.